안녕하세요. 진중의 진, 진짜 중에 진짜 가수님을 소개하는 진중진TV입니다. 오늘도 역시 장구의 신, 국가대표 트롯 가수 가왕 박서진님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우리 답별님들 그리고 박서진님을 좋아하시는 모든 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최근에 정말 역사적인 콘서트가 하나 열렸잖아요. 바로 한국과 일본의 최고 가수들이 한 무대에 서는 그런 엄청난 공연이었는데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음악으로 두 나라가 진짜 하나가 되는 그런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과연 그 뜨거운 현장의 중심에서 우리 박서진님은 또 어떤 활약을 보여주셨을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이번 콘서트의 모든 의미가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우리 박서진님. 그냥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경연이라는 걸 넘어서서 다 함께 추억을 만드는 게 기쁘다고 하시잖아요. 이 깊이와 따뜻함 좀 보세요. 이게 바로 우리 가왕의 품격 아니겠습니까? 과연 이 말이 무대 위에서는 어떻게 펼쳐졌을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지난 11월 8일과 9일 양일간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2025 한일가왕전 서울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죠. 여기 모인 분들이 정말 보통 분들이 아니에요. 우리 박서진님을 포함해서 양국을 대표하는 최정상급 가수 10분이 한자리에 모인 겁니다. 음악을 통해 우정을 나누는 정말 의미 있는 자리였죠.
자, 그럼 이 화합과 우정의 메시지를 담은 콘서트, 과연 그 시작은 어땠을까요? 보통 콘서트랑은 좀 달랐다고 하는데요. 아주 특별했습니다.
공연 시작부터가 정말 독특했어요. 보통은 자기 노래 중에 제일 신나는 걸로 기선제압부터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나라를 대표하는 명곡을 그것도 상대팀이 먼저 불러주면서 문을 연 거예요. 이건 뭐 처음부터 우리 싸우러 온 거 아니에요. 같이 즐기러 왔어요 하는 메시지를 확실하게 보여준 거죠. 정말 영리하고 따뜻한 시작이었습니다.
이런 진심은 무대 위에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일본 가수 신 씨가 아주 유창한 한국말로 언어는 다르지만 진심으로 준비했다고 인사를 건네니까 객석에서 정말 엄청난 환호가 터져나왔다고 해요. 이런 진정성 있는 노력 하나하나가 모여서 언어의 장벽을 그냥 허물어버린 거죠.
자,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로 오프닝이 끝나고 드디어 팬들이 가장 기다렸을 시간이죠? 아티스트 각자의 매력을 흠뻑 느낄 수 있는 솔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와, 라인업 좀 보세요. 정말 쟁쟁하죠? 타쿠야, 신승태, 슈, 마사야, 진해성, 에녹 다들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 답별님들의 마음속 주인공은, 이 무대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박서진님 아니겠습니까? 배 뛰어라! 와, 이 노래가 평화의 전당에 울려 퍼졌을 때 그 전율, 상상만 해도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네요. 그야말로 무대를 그냥 뒤집어 놓으셨다고 합니다.
혼자서도 이렇게 무대를 꽉 채우시는데 국경을 넘어서 다른 아티스트와 함께 호흡을 맞춘다면 또 어떤 시너지가 나올까요? 이 콘서트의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듀엣 무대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네, 언어는 물론이고 문화도 다르지만 음악이라는 공통 언어 하나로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냈는데요. 그야말로 감동의 도가니였다고 합니다. 특히 진해성 씨와 일본의 타쿠야 씨가 함께 부른 오직 하나뿐인 그대는 이번 콘서트 최고의 무대 중 하나로 꼽혔다고 해요. 한국 트로트 특유의 애절한 감성과 일본 팝의 서정적인 멜로디가 만나서 정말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고 합니다. 우리 서진님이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음악으로 추억을 쌓아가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이런 교류와 화합의 정신은 듀엣 무대 하나로 끝나지 않고 공연 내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이건 또 다른 의미의 화합이죠. 국가 대 국가를 넘어서 이 한일가왕전이라는 긴 여정을 함께 해온 일본 아티스트들 사이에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그런 무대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이런 음악적 교류가 그냥 무대에서 끝나지 않고 실제 소통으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일본 가수 타쿠야 씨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국 팬들이랑 소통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다고 직접 이야기했대요. 이게 바로 우리 박서진님 같은 멋진 아티스트들이 만들어내는 선한 영향력 아니겠습니까? 혹시 우리 닷별님들 중에서도 이번 기회에 일본 가수들 SNS 팔로우 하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자, 이제 아쉽지만 콘서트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데요. 이 공연의 마지막은 단순한 끝이 아니라 앞으로를 더 기대하게 만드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피날레는 그야말로 축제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전 출연진이 무대에 올라와서 일본의 명곡 오마이 줄리아를 다 같이 불렀는데요. 객석에 있던 관객분들까지 모두 하나가 돼서 노래하고 춤추고 그 순간만큼은 정말 국적도 언어도 아무런 의미가 없었을 거예요. 우리 서진님도 정말 환하게 웃으면서 무대를 즐기는 모습이 눈에 선하네요.
그리고 이날의 모든 감동을 우리 박서진 님이 이 한마디로 완벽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써가는 이야기가 내 인생의 서두가 될 것 같다. 와, 이건 뭐 거의 시인 아닌가요? 이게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국과 일본의 아티스트들이 함께 써내려갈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라는 거잖아요. 앞으로 또 어떤 역사를 만들어갈지 정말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이야기는 멈추지 않고 바로 이어집니다. 혹시 서울 공연 놓쳐서 아쉬워하셨던 우리 닷별님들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11월 22일 대구, 그리고 11월 30일 광주에서 이 뜨거운 열기를 직접 느껴보실 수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정말 이번 콘서트를 보면서 함께 부르는 노래 한 곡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어쩌면 세상의 모든 차이와 갈등을 넘어서 우리를 이어주는 가장 강력하고 순수한 다리가 바로 음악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 박서진님의 멋진 활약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비교 불가, 대체 불가, 우리 박서진 가수님 소식 앞으로도 자주 그리고 더 알차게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